Always on your side victory. 안녕하십니까? 빅토리입시LAB 이우승 대표입니다. 오늘은 빅토리입시랩의 오프라인 입시 설명회 예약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. 경주시 청소년 진로교육체험센터에서 이 부는 윤현준 컨설턴트가, 삼 부는 이우승 대표가 설명회를 진행하는데요. 입시에 관심이 많으신 포항, 경주, 울산, 부산의 학부모님들 혹은 학생들께서는 미리 예약을 하셔서 직접 설명회도 듣고 빅토리입시랩이 제공하는 자료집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참여 대상은 십삼 세에서 이십 세 청소년의 부모 및 자녀분들께서 하실 수가 있고요. 학부모님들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학생분들께서 많이 들으시면 좋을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. 모집 기간은 십팔 일까지, 오늘과 내일까지입니다. 두 개의 특강을 중복 신청해서 들을 수 있고요. 사십오 명 선착순이라고 합니다. 이 부는 십오 시부터 십육 시 삼십 분, 삼 부는 십칠 시부터 십팔 시 삼십 분까지니까요. 많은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부의 경우 윤현준 컨설턴트의 고교 학점제와 창의적 체험활동, 자율활동, 동아리활동, 진로활동을 어떻게 꾸밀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회가 진행이 되고요. 삼 부에서는 이우승 대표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변화와 매력적인 세특 작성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럼 예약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포털 사이트에 경주시 청소년 진로교육체험센터를 검색 후 들어가 줍니다. 그럼 이렇게 바로 메인 화면에 나오는 사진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요. 그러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이 밑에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후에 이름과 전화번호, 그리고 예약 일자, 그리고 원하는 교육 이렇게 클릭해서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방송에서 느끼지 못했던 현장감과 다양한 입시 정보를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기회니까요. 많은 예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약이 오늘과 내일까지밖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서둘러 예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빅토리입시랩의 이우승 대표였습니다. 안녕.